시편 백삼 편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백삼 편은 우리 인생이 그냥 덧없이 흘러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풀과 같고 꽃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요즘 산책을 다니다 보면 꽃 구경하기가 힘듭니다. 지난 봄에는 가는 곳마다 진달래꽃도 피고 개나리꽃도 피고 동백 같은 곳은 그냥 벚꽃이 화사하게 펴가지고 그냥 얼마나 멋진 풍경들을 보여줬었는데 지금은 정말로 개나리꽃도 없고 진달래꽃도 없고 그 많던 벚꽃도 어디 갔는지 다 꽃이 사라져서 아무것도 없죠. 어, 오늘 이 성경이 말하는 게 바로 그거 같은 거죠. 풀과 같고 꽃과 같다. 그 날이 풀과 같고 인생의 영화가 들의 꽃과 같다. 이걸 기억해라. 어, 참 사람이 시편 구십 편에서도 계수하는 지혜가 있다고 말했는데 우리 인생의 시간이라는 것이 이렇게 싹 지나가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하고, 전도서를 쓴 솔로몬이는 너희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들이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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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기억, 기억하라고 교훈을 주셨는데, 꼭 성경의 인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냥 고전이라고 하는 뭐 논어맹자 뭐 이런 동양 고전이나 뭐 무슨 뭐 법화경이니 화엄경이니 불경이니 하여튼 좀 오래된 그 조상들이 쓴 책들을 보면 다 그런 교훈들을 주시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인생들은, 인간들은 그 앞에 사람들이 준 교훈을 망각하고 사는 게 우리 인간이라는 것을 시간이 지날 때마다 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열심히 살려고 하잖아요. 제가 군대 갔는데요. <laughs> 군사훈련소에 딱 입대했더니 그러면 이제 요만한 군인 수첩을 하나씩 나눠줘요. 볼펜 한 자루하고, 그리고 이제 훈련복 포켓에다 이렇게 넣고 뭐 메모하라고. 그런데 그 군인 훈련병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군에 입대한 첫날부터 뭐를 쓰냐면 자기 제대할 날짜 따져가지고 내가 이제 몇 년, 몇 년 몇 개월 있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복무 기간이. 그러면 그걸 헤아려 가지고 나 이제 며칠 있으면 집에 간다. <laughs> 그걸 이렇게 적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씩 띄우는 거야, 이렇게. 예. 군인들 중에 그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뭐 저는 뭐 이만한 포켓 성경, 시간 나면 그 성경책 읽었지만 어떤 군인들은 날마다 그 수첩에 내가 며칠 있으면 제대해서 집에 가지 하는 걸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렇게 하다 보면 가죠. 제대하죠.
또 학생들 같으면 고삼 수험생이면 뭐 요즘은 고등학교 일 학년만 들어가도 벌써 삼 년 날짜 헤아려가지고 요새는 또 스마트폰에 아예 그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디 마이너스 며칠이라고 수능시험 날짜는 미리 다 나오니까 수능시험 날짜에서 오늘이 며칠 남았다. 그래서 내가 수능시험 공부할 시간이 며칠 있다. 이렇게 어떤 학생들은 다이어리에다가 이렇게 체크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스마트폰에 날짜 아침에 딱 열면 하루씩 제껴가지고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며칠 며칠 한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 우리 성인 교인들 중에는 자기 정년 퇴직하는 날짜를 다 정해놓으시고 내가 이제 며칠 있으면 퇴직한다. 뭐 공무원이건 어, 민간기업이건 할 것 없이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노후 생활을 해야 되니까 내가 노후 준비해야지 하면서 그렇게 또 하는 분들이 있고, 사람마다 다 자기의 인생을 이렇게 헤아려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나름대로 이렇게 앞에 내다보고 수능 시험 며칠 남았지, 제대가 며칠 남았지, 정년 퇴직이 며칠 남았지 하고 갈 때는 시간이 많아 보이는데 몇백 일 남았다, 몇 년 남았다 헤아릴 수가 있는데, 막상 그날이 지나고 나서 뒤를 돌아보면 내가 언제 군대를 갔다 왔지, 내가 언제 고등학교 수험생활을 했지, 내가 언제 이렇게 직장 마치고 퇴직했지 하고 순식간에 그냥 지난 시간은 이상하게도 순식간에 그냥 지나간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게 참 신비롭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인슈타인이가 시간의 상대성이라는 걸 말하잖아요. 시간이 똑같지가 않다. 시간은 상대적이라고 말했는데, 그건 물론 물리학적으로 그렇게 말한, 수학 공식으로 말한 거지만 우리가 심리적으로도 시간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어떨 때 하루하고 어느 날 하루는 전혀 다른 것을 느끼게 되는데, 근데 신비로운 것은 지나간 시간은 짧아요. 언제 지나가는지 모르게. 그래서 이런 말까지 나오잖아요. 주마등처럼 지나갔다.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이 지난 인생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생이 그렇게 풀과 같이 꽃과 같이 지나고 남는 게 뭐냐면 남는 거는 먼지다. 그래서 십사 절 보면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나중에는 남는 게 먼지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 않으세요? 우리가 이제 다 시간이 지나면 죽죠. 죽으면 장례식을 하죠. 장례식을 하면 요즘은 화장을 많이 하는데, 저 화장택 많이 가봤지만 그냥 관을 불 속에 집어넣고 한 두 시간이나 세 시간이나 지나고 나면 이제 그 직원들이 갖고 나오잖아요. 요만한, 요만한 함에다가.
뭐 갈아서 나올 때도 있고 그냥 뼈 상태로 나올 때도 있고, 하지만 나중에는 먼지만 남고, 그래서 우리 인생이 그와 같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삼 절에 보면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먼지뿐인 인생이라, 먼지뿐인 인생이라 그대로 맞춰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의 인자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게 하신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가 그냥 인생 살다가 끝내면 먼지만 남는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그렇게 살지 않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사는 존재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영원부터 영원까지 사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영으로 가는 것을 준비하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가지고 있던 것들, 누리고 있던 것들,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은 다 먼지로 변하는 날이 오고, 마지막에 남는 것은 우리가 영혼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는, 그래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시편 백삼 편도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야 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내 영혼, 내 영혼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도 계속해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하는 거죠. 내 영혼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 다른 것은 다 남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영혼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 우리의 영혼을 영원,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같이 거하게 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 주신 게 바로 그거잖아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님을 꽉 채우고 살면, 내가 내 영에 성령님을 꽉 채우고 살면 내 영이 이제 그대로 하나님과 같이 연결되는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성령 충만하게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내 영이 마지막 남는 거예요. 다 사라져도 성령 충만한 내 영이 남아서 그 영이 바로 천국 가는 거예요. 사실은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날마다 성령 충만이 중요한 것이, 왜냐하면 성령 충만한 내 영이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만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